어, 선생님 물론 셀카 모드로 찍어가지고 글씨가 반대로 나와가지고 다시 찍습니다. 어, 어쨌든 백십이 페이지를 펴세요. 어, 스스로 확인하기를 풀겠, 풀겠습니다. 일 번부터 육 번인데 이거 지난 이거 수업 시간 한 것 같아요. 보니까 이거는 했어요. 어, 이거 안 하고, 안 하고 다시 어, 백십구 페이지 백십구 페이지 어, 선생님이 풀고 싶은 문제만 골라서 풀겠습니다. 어, 일 번 같은 경우에는 내분점 공식이죠. 그래서 이거는 어, 넘어가고, 공식을 우리가 외울, 이렇게 문자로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쓸 줄만 알면 돼요. 예를 들면 봅시다. 이 번에 일 번을 보면 어, A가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이고 B가 삼 콤마 육이고 그 다음 내분이 이 대 삼으로 내분을 한다. 이 대 삼으로 내분할 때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어떻게 하면 돼? 이 더하기 삼, 이 더하기 삼, 이 곱하기 삼, 육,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 이렇게 크로스로 곱하는 겁니다. 이 곱하기 육, 십이, 삼 곱하기 일, 삼. 그래서 오분의 영, 콤마 오분의 영, 콤마 오분의 십오. 답이 뭐예요? 영, 콤마 삼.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한 번 더 해봅시다. 이 밑에도 나오나? 음, 모르겠네요. 나오나 안 나오나? 자, 어, 육 콤마 마이너스 일, 육 콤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콤마 마이너스. 얘도 똑같이 오분의 오분의 이 대 삼이니까 여기다 이 대 삼 이렇게 쓰세요. 그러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삼, 육, 십팔 플러스 팔 마이너스 삼. 그래서 여기는 십, 여기는 오니까 이 콤마 일 되겠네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외분은 하지 마시고요. 내분만 배웠죠? 그 다음 삼 번은 넘어가고, 음, 사 번을 한번 해볼게요. 사 번은 오에이비에서 오에이에이비의 중점의 좌표가 이거일 때 오비의 중점의 좌표가 뭐야? 오, A, B가 있는데 오에이의 중점이 마이너스 일, 이래. 자, 여긴 영, 영이니까 이거 몇 콤마 몇이어야 마이너스 일, 이가 될까요? 더해서 반으로 나눈 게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거니까 x좌표가 마이너스 이겠네요. y좌표는 사겠네요. 그래야 영 더하기 사면 사고 이로 나누면은 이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에이비의 중점의 좌표가 이, 삼이다. 여기가 이제 이, 삼이라고 했으니까 요거 요거 더해서 반으로 나누는 게 이라고 했으니까 반으로 나누기 전에 사였고 이 더하기 얼마가 사야? 육이죠. 어, 해보세요. 마이너스 이, 육 그러면 사죠? 이로 나누면 일 대일 내분점을 구해보는 과정을 거치면 나옵니다. 이게 사인데 얼마를 더해서 반으로 나눴더니 삼이 나왔을까? 육이 돼야 되니까 이겠네요. A점의 좌표, B점의 좌표를 구했고, 뭐 구하라는 건 여기 중점은 얼마냐고 했으니까 얘를 절반으로 나누면 되겠죠? 답은 삼, 일이 되겠다. 자, 오 번. 오 번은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요 각 이등분 선이 여기는 얼마냐? 이렇게 했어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은 어, 뭘로 할까요? 아마 몇 대 몇 뭐 이렇게 했을 거예요. 뭐 요 길이고 요 길이고 몇 대 몇이니까 몇 대면 네 분이다. 그렇게 해봅시다. 자, 이, 어, 직선의 방정식으로 해보고 싶은데, 자, 여기 각 이등분 선이면은 A 대 B가 C 대 D와 같죠? 그러니까 C 대 D로 내분하는 점을 찾으면 됩니다. 자, 마이너스 이, 일이고요. 여기는 여기는 이, 오, 마이너스 삼이네요. 오, 마이너스 삼. 자, 길이를 구해보면 사, 사, 십육에다가 어, 이 차이 나니까 사, 루트 이십이네요. 길이를 구해보면 구에다가 육, 삼십육이니까 루트 사십이네요. 루트 사십이랑 루트 이십이랑은 얼마 차이 나냐면 어, 루트 이 배 차이 나네요. 어, 그지같이 나오네요. 그러면은 몇 대 몇이에요? 여기가? 여기 뭐 루, 이거 루트 밖으로 빼보면은 이 루트 오가 되고 얘는 이 루트 십이 되고 루트 이 배 차이. 루트 이 배 차이 맞아? 음, 다시 해봅시다. 구, 삼십육, 사, 십육, 사 맞네요. 그럼 일 대 루트 이다. 그래서 일 대 루트 이의 내분점을 구해주면 됩니다. 계산을 뭔가 틀렸나요? 틀렸나봐요. 루트 이가 나올 리가 없거든요. 여러분들이 배울 만한 내용이 아닌데 어, 계산이 어디가 틀렸나 봅시다.
공식이 틀렸나요? 각 이등분선의 공식이 틀렸을 수도 있습니다. 백십구 쪽에 오 번 이 대 삼이래요. 개, 그냥 계산이 틀렸네요. 여기를 틀렸네요. 구 더하기 삼십육. 아, 구 더하기 삼십육을 사십이라고 하는 바보 같은 실수를 해버렸습니다. 사십오네요. 그죠? 어. 사십오면 삼 루트 오. 그럼 일 대 루트 이가 아니라 이 대 삼이네요. 이 대 삼 내분은 여기서도 했죠? 오분의 여기가 이거고 여기가 이거니까 이, 오, 십, 삼, 이, 육. 오분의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육, 삼, 일, 삼. 그래서 오분의 사, 오분의 마이너스 삼. 이 답이 되겠습니다. 육 번 해보겠습니다. 이 보이냐 여기 밑에? 음, 잘 보이네요. 자, 육 번은 삼각형 에이비씨의 세변 에이비, 비씨, 씨에이를 N 대 N으로 내분한 점을 디, 이, F라고 할 때 무게중심. 어, 육 번 하지 맙시다. 어, 선생님 무게중심에 대한 내용을 수업 시간 안 했기 때문에 어, 공부하고 싶은 사람은 공부해보세요. 선생님이 어, 다른 원격 수업에 올려준 거에 보면 무게중심에 대한 내용도 나옵니다. 어차피 내분에 대한 내용이고 중학교, 초등학교 때 배웠던 삼각형 무게중심으로 하는 내용이에요. 이거하고 또 스스로 마무리 여기 여기 있다. 백이십육 쪽으로 봅시다. 이번에는 선생님이 푼 거만 열심히 공부를 하세요. 일단은요. 어, 기말고사 봐야 되니까. 백이십육 쪽에 보면 일 번은 역시 또 공식이에요. 어, 기울기나 그 다음에 X축에 평행한 직선 기울기를 얼마라고 한다고 그랬어? 기울기 영이라고 한다고 그랬지? 우리 직선에 이름이 있다고 그랬죠? 성 이름이 기울기고 Y절편이다. 이런 얘기를 문자로 한 겁니다. 어, 문자로 한 거는 잘 모르더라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우리 실제로 해, 할 수만, 할 줄만 알면 돼요. 실제로 할 줄 아는 게 이런 거죠. 예를 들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봐라. 요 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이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봐라. 그러면 우리는 쓸 수 있죠. y는 기울기 x 더하기 절편. 절편만 찾으면 되는 겁니다. 요걸 대입해서 절편이 나오는 거였죠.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마이너스 육이고요. 이 대입하면 이고요. 그럼 얼마여야 돼? 플러스 팔이어야 이가 되겠죠. 그래서 요게 바로 직선의 방정식이다. 이렇게 했었습니다. 자, 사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x축이 평행한 직선. 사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x축 평행하다. 그럼 기울기가 얼마라고 그랬어? 기울기 영이다. 기울기 영이라는 거는 그냥 y는 영 엑스 더하기 절편 이렇게 한 거였는데 이 절편에다가는 대입해보면 결국은 뭐가 나온 거예요? 여기는 y 값이 나오게 될 수밖에 없다.
왜 그런 거예요? 그림을 그려보면 뭐 어떤 점이 A, B 있을 때 기울기가 영이면 직선의 그래프는 y는 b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다 는 겁니다. 어우, 꽉 찼네요, 여기까지가. 그 다음에 일, 삼 두 점, 두 점을 줬네요. 일, 삼, 삼, 마이너스 오를 취한다 라고 하면 어, 일단 우리 기울기 성을 알아야 되니까 기울기는 어떻게 한다? 이 증가했는데 팔 감소했다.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네요. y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몰라가 되는 거고, 이제 대입을 하면 되죠. 일, 삼을 대입하면 여기는 일 대입해서 마이너스 사, 삼 대입해서 삼. 뭐 얼마였는데? 칠이면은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구한 직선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칠이다. 자, 뭐 똑같은 유형이죠. 마이너스 이, 사에 아, 조금 다르네요. 아, 얘는 패스합시다. 얘는 하지 마세요. X 치세요. 선생님이 X축에 수직인 거는 안 했죠? 어, 뭐 별거 없지만 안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헷갈리지 않도록 한 것만 똑바로 기억하세요. 삼 번. 삼 번 교점인데 이거는 어, 새로 배우는 내용이니까 잘 봅시다. 자, x 빼기 이 와이 플러스 삼, 영, 이 엑스 빼기 네, 더하기 y 마이너스 사, 영. 자, 이렇게 두 직선이 있어요. 이것도 직선이죠. y는으로 안 돼 있을 뿐이지 이렇게 써있는 것도 직선의 방정식 어떤 이름이라고 했어요. 얘를 이렇게 알아보게 쓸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써있는 것도 유용하다. 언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할 때. 그건 아직 안 했습니다. 선생님이 어, 뒤에 부분에 할 건데 뭐 원격 수업을 들었으면 했겠죠. 여러분들은 원격 수업 안 듣잖아요. 그죠? 어, 학교에서도 수업 안 듣지만은 저 어쨌든 자, 교점은 어떻게 구하냐? 자, 교점은 뭐라고 그랬어 우리가? 연립방정식을 구하는 겁니다. 자, 요점 여기에도 성립하고 여기에도 성립하는 걸 구하는 거예요. 직선이 뭐라고 그랬어요? 직선은 수많은 점들의 모임이죠. 이 점들이 결국은 여기다 다 대입해도 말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가 일, 삼을 여기다 대입했듯이 어떤 점이든 간에 여기다 대입할 수 있는데 그렇게 수많은 점들 중에서 여기에도 되고 여기에도 되는 하나의 점을 찾으면 됩니다. 없을 수도 있고 있을 수도 있는데 여기 남아 있을 거예요. 봅시다. 그럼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자, 연립방정식 풀듯이 소거법으로 해주면 돼요. 여기다가 두 배를 해줘서 자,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육이라고 바꿉시다. 모든 것을 곱하기 이를 해준 겁니다. 그 다음에 빼주면 여긴 오 와이고요. 여긴 십이네요. y가 이가 나와요. y가 이가 나온다는 건 그 점의 y좌표가 이라는 걸 알려주는 겁니다. 그럼 x좌표는 여기다가 대입하면 나머지 x좌표가 나오겠죠. 그래서 x 빼기 사 플러스 삼이 영이 나오니까 x는 일이네요.
그러니까 교점은 일, 이가 교점이 되는 겁니다. 교점만 구하라고 한 게 아니라 교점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일, 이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이 문제랑 똑같아졌죠? 그래서 기울기는 삼 감소했고 삼 감소했으니까 기울기가 일이네요. 일, 이를 대입하면 여기는 일이어야 되니까 얘가 바로 우리가 구하는 직선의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사 번을 풀어볼게요. 사 번은 두 직선이 삼, 사분면에서 만날 때라고 되어 있는데 어, 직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x 더하기 이와이 더하기 이는 영이고 갑자기 여기 a라는 놈이 있는데 ax 빼기 y 빼기 a 더하기 일은 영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이라는 거는 이렇게 성, 이름 따로 되어 있다고 했었, 했었는데 얘를 이렇게 바꿔봅시다. 자, 이와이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일이 되네요. 그럼 그림을 그리면 마이너스 일에서 시작해서 두 칸 갈 때 한 칸 내려가는 이런 직선이 됩니다. 조금 마음에 안 드는데 어쨌든 뭐 이렇게 됐습니다. 삼, 사분면이 어디예요? 일, 이, 삼 여기네요. 자, 여기서 만난다고 했는데 이놈! 이놈도 한번 바꿔봅시다. 이놈을 조금 바꿔보면 얘는 y는 ax 빼기 a 더하기 일이 되고 y는 a의 x 빼기 일 더하기 일이 됩니다. 얘는 뭘까요? 얘는 여기다 우리가 a에 관계없이 어떤 점을 지나는지를 재봅시다. 무슨 말이냐면 여기 x에다가 일 대입하고 y에 일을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식이 항상 성립하죠? a가 어떤 값이든 상관없이 일, 일이라는 점을 지난다는 겁니다. a는 x 앞에 붙어있으니까 뭐가 돼요? 기울기가 된다. 기울기가 된다. 그러니까 일, 일은 어디예요? 여기네요. 일, 일 요 점이 됐고 기울기가 바뀌는 직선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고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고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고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고. 자, 삼, 사분면에서 만난다는 건 여기네요. 여기와 여기. 그렇죠? 제일 덜 기울어졌을 때가 바로 여기겠네요. 제일 많이 기울어졌을 때가 이거겠네요. 굉장히 지저분하게 됐는데 여기서 물어보는 건 뭐냐면 A 값의 범위를 구하세요 그랬죠? 그러니까 기울기가 요거에서 요거 사이면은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일 때 기울기가 얼마인지, 여기가 일 콤마 일이었고요. 얘는 여기에 절편이니까 얼마겠어요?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 일인데 이 갈 때 일 감소하는 거니까 이 뒤로 가면 일 증가했겠죠? 여기는 마이너스 이 콤마 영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알죠 우리가? 영 콤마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요 기울기는 얼마예요? 요 기울기는 삼만큼 가서 일 올라갔으니까 기울기가 삼분의 일이겠네요. 자, 여기 여기는, 여기는 얼마예요? 일만큼 갔는데 삼만큼 올라가나요? 아, 이만큼 올라갔네요. 그럼 기울기가 이가 되겠네요. 요 사이에 있는 기울기 A 값의 범위는 삼분의 일부터 이까지가 되겠습니다. 조금 어려운 문제였다. 왜냐면 뭐 부등식도 있고 갑자기 기울기가 A라는 미지수로 주어져 있고 또 일, 일을 반드시 지나는 직선이라는 개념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헷갈릴 수도 있다. 그래서 여러 번 보세요. 돌려보세요, 여러분 유튜브를. 뒤로 두 번 터치하면 십 초 뒤로 되감기입니다. 자, 오 번. 자, 오 번은 삼, 오, 일, 일, 오, 마이너스 일 등 꼭지점 에이비씨가 있는데 어, 일단 뭐 그려볼게요. 삼, 오 이쯤 있겠죠. 일, 일 이쯤 있겠죠. 오, 마이너스 일, 오, 마이너스 일 이쯤 있겠네요. 이렇게 하는 삼각형 A, B, C가 있다. 네, 에이비씨의 넓이를 이 등분하고 점 B를 지나는 직선. 이걸 이렇게 반으로 샥 쪼개봐라. 이 말입니다. 근데 얘가 칠, A를 지난대요. 자, 어, 일단 이 직선의 방정식을 찾는 게 편합니다. 언제 삼각형이 반으로 쪼개질까요? 여기도 보이냐? 안 보이는 건가? 모르겠다. 여기다 할게요, 그냥. 자, 삼각형 이렇게 했을 때 여기서 반으로 쪼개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아니겠죠. 이렇게? 아니겠죠. 밑변을 반으로 가르면 넓이는 똑같아집니다. 왜냐면 높이가 똑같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 중점을 지나면 돼요. 근데 A가 얼마, 몇 콤마 몇이었어요? A가 삼, 오, 오, 마이너스 일. 중점은 더해서 절반 사고요. 삼이네요. 삼 맞냐? 아니, 이네요. 이. 요 점은 사, 이가 되겠네요. 여기는 일, 일이요. 그러니까 일, 일, 사, 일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되는 겁니다. 너무 쉽죠, 여러분? 일, 일, 사, 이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기울기는 삼분의 일이네요. 절편은 일 더 일 대입하고 일 대입하니까 삼분의 일이 일이 되려면 삼분의 이가 필요하다. 얘가 바로 직선의 방정식이 된다. 아시겠죠? 육 번.
녹화 안 되는 거 아니겠지? 불안하다. 몇 분 했냐? 십팔 분. 자, 육 번. 온도를 나타내는 단위에는 섭씨 온도와 화씨 온도가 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여러분, 미국에 가면은 화씨 몇 도 뭐 이래요. 우리는 뭐 십팔 도, 이십 도, 이십삼 도 이렇게 하죠. 백 도씨에서 물이 끓는다, 영 도씨에서 물이 언다. 근데 미국에서는 영 도씨에서 물이 언다 이런 얘기 안, 하긴 하는데 잘 안 할 거예요. 다, 다 쓰는 단위가 다르기 때문에. 모르겠, 어, 여기 있네요. 우리는 영 도씨에서 물이 언다고 하는데 화씨 삼십이 도에서 물이 언다. 그렇게 하면 돼요. 백 도씨에서 물이, 아, 물이 끓는다고 하는데 이백십이에서 언다. 이게 백 차이가 아니죠? 얼마 차이예요? 백팔십? 음. 백 늘어날 때 백팔십 늘어난다. 그러니까 몇 대 몇? 오 대 어, 십 대 십팔이니까 오 대 구다. 이런 비율로 되겠습니다. 어, 일 대 일 점 팔이라고 해도 되겠죠. 어쨌든 관계를 나타내면 직선이 된다. 너무 쉽네요. 자, 무슨 말이냐면 함수를 만들어봐라 이겁니다. 몇 도를 집어넣으면 몇 화씨가 나오게끔. 근데 몇 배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오분의 구 배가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여기다가 백을 대입했을 때 백으로 늘어나는 게 아니라 백팔십으로 늘어날 수 있게끔 오분의 구 배를 해줘야 돼요. 오에다가 우리가 쓰는 섭씨 온도에다가 오분의 구 배를 해줘서 더해줘야 되는데, 자, 원래는 빵도였을 때가 삼십이 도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빵도였을 때 빵을 넣었을 때 삼십이가 나오게끔 플러스 삼십이로 해주면 됩니다. 이게 답이에요. 이렇게 함수를 만드는 건 여러분들이 음, 조금 머리를 쓰셔야 돼요. 선생님이라고 뭐 함수 많이 만들어 보긴 했지만은 어떤 둘 사이의 관계 같은 거는 뭐 꼭 수학이 아니더라도 인생에서 너무 부담스러운가? 인생에서 필요한 거니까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스스로 확인하기 하나 남았네요. 요거는 다음에 하겠습니다. 요 앞까지는 좀 공부를 하세요. 바이.